당신 어디서 뭐 하는 거야? 왜 연락도 안 받고? 애들한테 물어보니 동창회는 이미 끝났다던데. 어디야 지금? 이거 보면 연락해줘. 나 석형이랑 모텔에 있어. 뭐? 누구랑 같이 있다고? 구석형. 네 친구였던 사람이자 내 전 남자친구였던 사람. 우리 이혼하자. 나 아직 이 사람을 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. 야, 나 좋은 샘이랑 헤어졌다. 응? 이 새끼가 새벽에 뭐라는 거야? 야, 내가 그 말을 잘도 믿겠다. 이번에는 진짜야. 반지도 버림. 자, 봐라. 진짠지 거짓말인지. 뭐, 야? 아, 진짜네? 왜 헤어진 건데? 너네 맨날 싸우긴 했어도 잘 만나고 있었잖아. 남들 눈에는 그렇게 보였겠지만 우린 전혀 아니야. 하루하루 걔랑 지내는 게 지옥 그 자체였다고. 뭐만 하면 소리 지르고 여자다운 맛은 하나도 없고. 그러니 내가 무슨 재미가 있고 사랑이 느껴지겠냐? 야, 너 설마 또 바람 피거나 그런 건 아니지? 에이, 야, 빨리 아니라고 말해. 뭐 사람이 어떻게 한 가지 음식만 먹고 사냐? 이것도 먹어보고 저것도 먹어보고 그러는 거지. 간보기 모르냐? 간보기? 에라이 미친 또라이 새끼가. 결국 네가 바람 폈고 그 바람 핀 상대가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는 좋은 샘이랑 완전 쫑을 냈다는 거네. 네가 사람 새끼냐? 어? 아이, 야, 좀 봐줘라. 사람의 본능이라는 게 말이야. 어? 가끔은 그럴 때도 있는 거라고. 에라이, 넌 이제 친구도 아니다. 네 같은 것도 친구라고 감싸줬던 내가 등신 호구지. 다시는 나한테 연락하지 마라. 뭐? 너 지금 여자 하나 때문에 친구랑 손절하겠다는 거야? 후회 안 할 자신 있냐? <laughs> 내가 네 아니면 만날 친구 하나 없을까 봐 그러냐? 걱정하지 말고 내 인생에서 꺼져. 자냐? 아니, 아직. 괜찮아? 뭐가? 괜찮냐고 이야기 들었어. 들었는데 뭘 괜찮냐고 물어봐. 알아. 당연히 안 괜찮겠지. 에휴, 그 새낀 참. 진작부터 알고 있었어. 그 새끼 다른 여자 만나는 거. 나 만나면서도 대놓고 여자 사진 보는 거 몇 번 들켰었거든. 그때 내가 먼저 차버렸어야 했는데. 모냥 빠지게. 그러게, 그냥 썩어 뒤질 놈아 꺼져! 하고 차버리지 그랬냐. 뭐하러 그런 새끼 붙잡고 있었어. 시간 아깝게. 돌아올 수 있을 줄 알았지. 내가 잘하면 마음 돌릴 수 있을 줄 알았지. 오로지 나만의 착각이었지만.
에휴, 너도 진짜 곰이다 곰이야. 너 지금 나올 수 있어? 응? 지금? 어, 지금. 이 형님이 어지간해서는 누구한테 뭐 안 사주는데 오늘은 특별히 포장마차에서 소주 산다. 나와. 소주만? 어휴, 기분이다. 어묵탕이랑 닭발도 쏠게.
그렇다면 인정이지. 옷이랑 모자만 쓰고 나갈게. 기다려.
알았어. 빨랑 튀어나와라. 늦으면 국물도 없다. 잘 들어갔냐?
어, 응. 난 잘 들어왔지. 너는?
나도. 우리 어제 얼마나 마신 거야 대체?
둘이서 소주 11병 정도.
많이도 마셨다. 저 어제 있었던 일 말인데.
없었던 일로 하자고?
어?
술김에 저지른 실수였다. 하룻밤 불장난이었다. 우린 친구 사이잖아. 뭐 이런 소리 하려고 한 거 아니었어? 드라마 보면 항상 이렇게 이야기하던데.
야, 너는 무슨 여자애가 그런 소리를 아무렇지 않게.
근데 난 그렇게 못할 것 같은데.
어?
어제 술 마시고 너랑 이야기하고 위로받으면서 구석형 다 잊었어. 솔직히 너랑 술 마실 때까지만 해도 내가 너랑 이래도 되는 건가 싶었는데 그냥 <laughs> 생각해보니까 그렇더라. 그 새끼도 나 차고 바로 다른 여자 만나는데
나라고 다른 남자 못 만날 거 있나?
라는 생각. 그래서 나 너랑 만나보고 싶어졌어. 그러니까 나랑 잔 거 없던 일로 하자는 말 같은 거 하지 마.
야, 너 그 말 진심이야?
완전 진심이야. 적어도 나는 누구처럼 거짓말하고 가식 떨고 그런지 못해. 아니, 안 해.
후회 안 할 자신 있어?
응, 완전.
그래, 그럼 나랑 만나자. 내가 구석형 그놈보다는 잘생기지는 않았어도 이거 하나만은 약속할게. 너 여자 문제나 다른 문제들도 불안하게 하고 울리는 일 없을 거야. 그거 하나는 꼭 약속할게.
진짜지? 너 나랑 약속한 거다?
새끼손가락 꼭꼭 걸고 약속할게. 고마워, 은샘아. 당신 오늘 구석형 인스타 보고 있더라?
아, 봤구나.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 새끼는 어떻게 살고 있나 싶어서 한번 들여다본 거야. 다른 맘 없어.
어떻게 살고 있던데?
결혼했던데? 3살 어린 여자랑.
언제 결혼했대? 동기들한테 결혼한다는 소리는 못 들은 것 같은데.
아마 아무도 안 갔겠지. 나도 몰랐으니까.
하여튼 그 새끼 친구 많다고 자랑하더니 정작 인간관계는 개판이라. 에휴, 그냥 들여다보지 마. 당신 마음만 상해.
이미 지난 일인데 뭐. 아무튼 미안해. 기분 나빴지.
아니 뭐 그냥 생각이 났나 싶었던 것뿐이지. 기분이 나쁘거나 그런 거는 아니야.
그래, 알겠어. 이제 들여다볼 일 없을 거야. 걱정하지 마.
야, 윤호진, 너 뭐하고 사냐 임마? 구석형? 그래. 아, 번호 바뀌어서 못 알아봤으려나? 나다, 나 석형이야. 오랜만이지? 네가 내 번호를 어떻게 알고 연락을 다 했냐? 야, 동기 애들한테 물어봤지 임마. 새끼, 벌써 연락 안 한 지 5년이나 됐더라. 너 은샘이랑 결혼했다면서? 어, 결혼했다. 은샘이랑. 제주도 좋아. 남이 버린 거 주워다 먹고. 오랜만에 연락해서 내뱉는 말이 고작 그거냐? 주둥아리 저렴한 새끼야. 아, 너랑 싸우자고 연락한 거 아니니 진정하고. 우리 과 동기들끼리 소박하게 동창회나 열까 생각 중인데 너도 올래? 동창회? 어, 뭐 내가 주최하는 건 아니긴 한데 그때 우리 동기들 절반은 온다고 하더라. 몇 명은 살았는지 죽었는지 생사도 몰라서 그냥 포기했고 우리가 모이는데 너도 빠질 수는 없지 않겠냐? 아주 미안하다. 나는 못 갈 것 같네. 왜? 나 보기 껄끄럽냐? 그것도 솔직히 일부는 맞지. 우리가 보기 좋은 사이는 아니잖아. 이 새끼 이거 은근히 주변 의식한다니까. 아니, 뭐 그런 거 아니고 제일 큰 이유는 나 사업한다. 요새 이 일 때문에 눈코 뜰 새 없이 바빠. 오랜만에 동기들 보러 가고는 싶은데 뭐 연락해준 건 고맙다. 아, 그래? 뭐 그럼 어쩔 수 없지. 대신 다음에는 빼지 말고 꼭 나와라. 알아서 할게. 나 이만 바빠서. 알았다. 수고해라.
당신 동창회 한다는 소식 들었어?
어, 안 그래도 구석형이 연락 왔더라. 동창회 나오라고.
그래서 나간다고 했어?
아, 당신도 알다시피 나 요새 바빠. 신경 쓸 것도 많고. 그래서 거절했지. 당신은 간다고 했어?
응. 나는 간만에 애들 얼굴 보러 나간다고 했지.
아, 그래? 안 불편하겠어? 구석형도 온다는데.
이미 세월이 많이 지난 판국에 전남친이 무슨 소용이겠어. 나 일찍 들어올 테니까 그 시간 동안 우영이는 좀 봐줄 수 있지?
당연하지. 당신이 신경 안 쓰인다면 된 거야. 혹시라도 엮이지는 말고. 알겠지?
걱정하지 마. 말도 섞을 일 없을 거니까.
동창회 언제래? 날짜를 제대로 못 들었네.
아, 이번 주 토요일이래. 나랑 같이 다녔던 애들도 다 나온다더라고.
그래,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스트레스 좀 풀다 와. 나 당신 믿고 보내주는 거야. 알지?
몇 번을 말해. 알겠다니깐. 정 불안하면 따라오시던가요, 아저씨?
에이, 그건 좀 아니지. 그냥 당신 혼자 가서 신나게 놀다 와.
알았어. 나 믿어줘서 고마워.
예호진아, 이거 은샘이 아니니? 아니, 내가 잘못 본 건가? 꼭 뒷모습이.
응? 엄마 지금 어디야?
아니, 개모임 있어서 친구들 만나 카페에서 수다 떨다가 이제 집에 들어가는 길인데 어딘가 익숙한 뒷모습이 보이길래 차마 앞에서는 못 찍고 이렇게 뒤에서 찍어 보내준다. 이거 내가 엄한 사람 의심한 건가?
거기 위치가 어딘데?
아니, 저 여기가 선학동이네.
선학동?
응, 선학동. 왜?
선학동이라는 말이지? 지도에 오류 없고 확실히 선학동 맞아?
아이, 그렇다니까. 얘가 오늘따라 왜 이래? 너 좀 이상하다. 무슨 일 있어?
아니야, 엄마. 알려줘서 고마워. 은샘이 아닐 거야. 아니겠지.
아이, 그렇지. 아이고, 우리 이쁜 며느리가 그럴 리가 없지. 저 사진은 얼른 지워야겠구나.
그래, 엄마. 나 지금 조금 바빠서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.
아이, 그래, 그래. 쉬어가면서 일하고.
당신 어디서 뭐 하는 거야? 왜 연락도 안 받고? 애들한테 물어보니 동창회는 이미 끝났다던데. 어디야 지금? 이거 보면 연락해줘.
나 석형이랑 같이 있어.
뭐? 누구랑 같이 있다고?
구석형. 네 친구였던 사람이자 내 전 남자친구였던 사람.
아까 엄마가 보내줬던 사진 속 여자가 그 남자랑 다정하게 팔짱을 끼고 걸어 들어갔던 여자가 진짜 네가 맞았구나.
미안해. 나 믿고 보내준 건데 결과가 이렇게 되어버려서. 당신 볼 낯이 없어. 미안해.
미안? 미안하다고 말하면 당신이 지금 그 새끼 옆에 누워있는 게 없던 일이 돼?
아니, 그건 아니지. 당신이 날 용서해준다고 하더라도 내가 지금 석형이 옆에 누워있는 건 변함없는 사실이지.
그래, 맞지. 달라질 건 없지. 근데 나는 지금 당신이 아무런 변명도 없이 순순히 인정한 게 더 화가 나. 그냥 머리끝까지 화가 나서 몸이 부들부들 떨리고 나 스스로가 주체가 안 돼. 어떡하지? 진심으로 하는 말인데 너희 둘 다 죽여버리고 싶어.
미안해. 나 사실 당신이랑 사는 동안 단 한 번도 구석형 잊은 적 없어. 그냥 당신이랑 결혼해서 살면 알아서 잊혀지겠거니 생각하고 살았는데 그게 아니더라. 사람 마음이라는 게 쉽지가 않더라. 미안해. 당신이랑 우영이한테 너무너무 몹쓸 짓 한 것 같아서.
아, 그랬구나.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당신은 쭉 나에 대한 감정을 숨긴 거구나. 그래서 앞으로 그 새끼랑 쭉 같이 살기라도 하려고?
응, 우리 이혼하자.
뭐?
어차피 이렇게 된 거 우리 서로 눈 감아주고 같이 사는 거 당신도 나도 서로 불편하잖아. 그러니까 이제 여기까지 하자. 나도 연기하는 거 너무 죄책감 들어.
<laughs> 그 새끼도 결혼했다며.
아니래. 결혼 안 했대. 그래서 동기들도 몰랐던 거고. 그냥 유명한 스트리머 만나서 같이 사진 찍어 올린 거래.
<laughs> 아, 그래. 퍽이나 퍽이나 그랬겠네. 그래, 더 말 안 할란다. 이혼하자, 우리. 야, 이 개새끼야. 집어를 개 못 준다더니 이 새끼가 딱 그 짝이네. 좋냐? 친구 마누라랑 자니까 기분이 째지디? 어, 병신아. 아주 기분이 좋아서 날아갈 것 같더라. 이제야 내 거 다시 되찾아온 느낌 들고 좋던데. 아, 네 거? 5년 전에는 헌신짝 버리듯이 버려놓고 이제 와서 네 거 내 거 타령하고 있어. 역겹게. 잠깐 실수였어. 한때 실수였다고. 이제는 나이도 들었겠다. 평생 얘 하나만 바라보고 행복하게 해줄 자신도 있어. 아, 네가? 잘도 그렇게 해주겠다. 너 아직도 다른 여자랑 잠자리하고 다니냐? 너 성병 안 걸렸어? 네가 아직도 멀쩡히 살아있다는 게 난 신기할 따름이다. 그럼 나를 뭘로 보고. 왜? 부럽냐? 너도 내가 아는 여자 소개시켜줄까? <laughs> 뚫려있는 입이라고 걸레 같은 말만 싸대지 말고 좀 실용적으로 살아. 아니다. 너는 이미 글러 처먹었구나. 그냥 평생 그렇게 너덜너덜한 걸레짝같이 살아라. 너한테는 그게 제일 잘 어울린다. 친구한테 말하는 뻔세하고는. 친구? 누가 누구더러 친구라는 거야? 나는 네 같은 쓰레기 같은 친구 둔 적 없다. 아, 그리고 아직 이혼 소송은 진행 안 했지만 너도 상간남 소송 걸릴 수 있는 거 알지? 알고 한 짓 맞지? 한두 번 아니잖아, 네 이러는 거. 아, 몰라. 소송을 걸든 말든 네 좋을 대로 하셔. 어차피 그래봤자 몇천 깨지는 거니까. 아, 그래? 역시 걸레답게 이런 건 잘하네. 그래, 네가 쓰다 버린 전 여자친구랑 알콩달콩 백년해로 행복하게 살아라, 친구야. 두 번 다시는 내 눈앞에 띄지 말고 그땐 진짜 내가 죽이러 간다.
호준 씨, 어머님, 저 좀 살려주세요.
갑자기 뜬금없이 뭐한 짓이야? 나 분명히 너 번호 차단했던 걸로 아는데.
나 번호 바꿨어. 호준 씨, 어머님, 제발 나 한 번만 도와주라.
이혼할 때는 두 눈 새파랗게 치켜뜨고 저도 사람이에요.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요 라고 소리치고 갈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뻔뻔하게 연락을 하는 거야? 어머님, 그땐 제가 정말 죄송했어요. 제가 뭘 씌웠었나 봐요. 죽을 죄를 지었어요, 제가.
왜? 그 새끼가 뭐 또 바람이라도 폈어?
응, 그 새끼 나 하나만 사랑한다더니 또 다른 여자를 데리고 왔어. 그리고 날 막 때려. 집 나가라고. 어떡해, 호진 씨? 어머님, 어떡해요? 저 이제 갈 데도 없고 이혼할 때 전 재산 당신한테 위자료로 나갔잖아. 그러니까 나 도와줘야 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? 인연 뻔뻔한 건 변함이 없네. 지 서방 놔두고 바람핀 년이 어디서 도와달래?
그 새끼 그런 새끼인 건 네가 제일 잘 알았을 텐데도 그 길을 선택한 건 너잖아. 이제 와서 누굴 원망해? 너 생각이라는 걸 할 줄을 모르는 거냐? 아님 그냥 지능이 부족한 거냐?
제발 사람 한 명 살리는 셈 치고 나 좀 도와줄 수 없을까?
이미 너랑 내 인연은 3년 전 네가 나랑 우영이를 버렸을 때 끝났어. 너 우영이 초등학교 들어간 건 알고 있냐? 관심도 없었잖아.
그건...
근데 이제 와서 네가 위험해질 것 같고 버림받을 것 같으니 살려달라. 이건 너무 염치가 없는 짓 아닌가? 네가 사람이면 이런 부탁 못해.
서방이랑 자식 버린 죄 받은 거라 생각해라. 우린 도와줄 수 있는 거 없으니 두 번 다시는 찾지도 말고. 어머님, 호진 씨!
그 후 동기들에게 접한 소식으로는 재혼한 두 사람은 제가 연락을 받고 머지않아 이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전 아내는 이후 인천을 떠나 먼 지방으로 떠났다는 소식 외에는 그 누구와도 연락이 닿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전 아내랑 바람이 났지만 또다시 다른 여자와 바람을 핀 그놈은 마침내 성병에 감염되어 회사에서도 해고당하고 평생 치료를 진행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이래서 사람은 깔끔하게 살아야 하는가 봅니다. 저는 진행하고 있던 사업이 대박난 덕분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귀여운 아들, 그리고 소중한 어머님과 함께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. 여러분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